EunaTV. 안녕하세요, 은아티비의 소피아예요. 오늘은 언니가 저에게 사준 생일 선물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자, 이제 이 대형 팝잇과 파이프 팝잇 두 개. 네, 이거 두 개를 보여드리려고요. 언니가 이제 열심히 운동해서 땀방울 흘리면서 얻은 포인트로 제 생일 선물 사줬습니다. 자, 이거 10,000포인트, 이 10,000원이에요. 그래서 10,000포인트, 얘는 1,000포인트. 네, 그렇습니다. 생일 선물로 11,000원을 받은 셈이죠. 이게 팝잇이 되게 크고 10,000원, 11,000원 정도 받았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많이 받았습니다. 저도 언니한테 많이 사줬어요.
찡긋.
저는 이제 이 10,000원짜리 팝잇과 파이프 팝잇 두 개 이렇게 받았습니다. 네, 이런 거예요. 아, 다 안 늘어났구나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끼워주고, 와, 짠! 와, 태극기가 됐어요. 어? 너무 길어. 짠. 찹! 아! 요거 사이에 손가락이 딱 꼈어요. 겁나 아파요.
찡긋.
자, 이건 팝잇이에요. 대형 팝잇. 짠! 이건 색상은 파스텔 톤이에요. 네, 파스텔 톤이에요. 노랑, 초록, 보라, 핑크, 민트 핑크 이렇게 있어요.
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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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소리가 좋습니다. 찹. 이쪽은 소리가 안 나요. 이쪽은 소리가 분명 아주 좋았어요. 근데 이쪽은 소리가 안 나요. 저번에 팝잇 할 때마다 한쪽은 소리가 안 났죠? 네, 그래요. 항상 그랬습니다. 야, 찹. 네. 이거랑 같이, 이거랑 이거랑 동시에 해볼까? 얘 소리밖에 안 나는구나. 찡긋. 야! 엄마 돼지, 엄마 돼지. 냠. 냠. 찹. 냠. <laughs> 이게 잡으면은 안 넘어지네, 바로. 짠. 찹. 합체시킨 상태로 눌려봐야게요. 이렇게 길 줄 다 안 했는데, 아직? 네, 제 팔이 안 됩니다. 제 팔은 안 돼요. 겨우 됐어요.
찹. 어? <laughs> 어? 네. 예. 이번에도 손가락 끼었어. 엄지손가락. 슈. 자, 이제 팝잇을 마저 눌러야지.
찡긋.
짭, 짭, 짭. 짭. 이쪽은 늦게 끝나는데 이쪽은 빨리 끝나는 것 같은 이 기분. 뭐지? 기분 탓이겠지?
찡긋.
오늘은 이렇게 언니가 저에게 사준 생일 선물을 보여드렸고요. 파이프 팝잇이 되게 중독성이 있었고, 이 팝잇이 되게 제가 갖고 있는 기존 팝잇보다 커서 더 오래 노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언니가 저에게 사준 생일 선물을 보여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그럼 안녕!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안녕!